팔월 십오일을 우리는 광복절이라고 불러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날인데, 그래서 광복절, 우리가 자유를 얻었다 하는 광복절인데, 우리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 우리에게는 광복절이지만 공식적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종전일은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일이에요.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일에 전쟁이 다 끝났는데, 괌, 저 태평양의 괌이라고 하는 곳에 일본군들이 많이 거기서 전쟁을 벌였는데, 이 전쟁이 끝난 줄 모르고 이 괌에 남아있던 병사들이 끝까지 남아있다가 한두 사람 이렇게 세상을 떠나고, 어, 끝까지 남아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일본 사람 군인 요코이 쇼이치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전쟁이 끝난 줄을 모르고, 어, 이 괌 정글 숲속에 얼마나 있었냐면 이십팔 년 동안 있었다고 해요. 이십팔 년 동안 있다가 천구백칠십이 년에 괌에 있는 사냥꾼들에 의해서 발견이 되고, 그가 그래서 일본으로 귀환되게 되는데, 일본에서는 난리가 난 거죠. 어, 일본에서는 영웅 대접을 받았는데, 영웅은 되었지만 그 잃어버린 이십팔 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이십팔 년 동안 그가 혼자 과, 괌의 그 정글 숲속에서 살다가 발견됐으니까 자유를 잃어버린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셔서요. 우리가 먼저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저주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 죄와 사망과 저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이러한 자유를 통해서 또 어떤 자유를 누려, 누려야 하느냐면, 오늘은 사람으로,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된다. 사람에게 매이면 안 된단 말이죠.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는 사람에게 자꾸 매여요. 사람에게 매여서 사람에게 이 우리가 꼭 매여 있으니까 우리의 자유를 빼앗기게 되고 누리지 못한단 말이죠. 우리가 언제 사람에게 매이게 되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면 사람에게 매이게 돼요. 뭐 하면 매인다고요? 사람이 두려우면. 그래서 어떤 때는 폭력, 어떤 사람은 돈을 갖고 있어서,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내 생사 여타권을, 여타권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그 사람을 두려워할 수 있단 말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사무엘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래서 이 년 정도 지났을 때에, 왕이 된 이 년 정도 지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말렉을 진멸해라. 아말렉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때에 그들을 공격했으니까 아말렉을 다 쳐서 어떻게 하라고요? 다 죽이라는 거야. 짐승이고 사람이고 다 죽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울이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하고 나가서 전쟁을 했는데 이겼어요. 이겨가지고 왔는데 뭘 남겨갖고 왔냐면 하나님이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왕도 살려주고 그 짐승들 가운데 좋은 것들은 다 남겨가지고 온 거예요. 사무엘이 왔어요. 사, 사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선지자님, 우리가 나가서 싸워서 말씀하신 대로 다 죽이고 우리가 승리하고 왔습니다. 근데 사무엘이 뭐라고 말해요? 근데 임금님, 저 가축 소리가 저렇게 소 울음소리가 들리고 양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거는요 다름 아니라 좋은 것만 우리가 남겨뒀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 제사 드릴 제물로 쓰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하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제물로 남겨뒀습니다. 그랬는데 십육 절에 보니까, 자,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자, 가장 좋은 것을 남겼어요. 제사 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십육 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셔요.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겠습니다 하고, 자, 잠깐만 잠깐만요. 그래서 사울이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남겨둔 거예요. 그랬더니 잠깐만요. 지난밤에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것을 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사울이 말한 것이 맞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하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 사무엘이 말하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시 한번 또 변명을 해요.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온 거예요. 또 말해. 그러니까 왜 이걸 남겼습니까? 했더니 아니 제사 드리기 위해서 남겼다니까요. 이렇게 사울이 말하니까 사무엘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십이 절 말씀 볼게요. 이십이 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뭐보다 낫다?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사울이 자꾸 아니 제사 위해서 남겼다는 거요. 남겼다니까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제사고 뭐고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 했는데 사울이 생각할 때는 이것이 맞는 말인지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 않았다. 사무엘이 이렇게 말하면서 놀라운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사신은 이게 더러운, 아, 더 악, 악한 신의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자, 하실 겁니다가 아니라 왕의 자리를 빼앗을 겁니다. 왕은 이제 끝났어요. 이 말씀을 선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왕을 버렸습니다. 했더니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라가지고 사울이 이실직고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자, 지금까지는 뭐라 그랬어? 왜 남겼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다 죽이라고 했는데 왜 남겼어요? 했더니 아니, 제사하려고 그랬다니까요. 아, 제, 하나님께, 당신의 하나님께 내가 제사하려고 남긴 거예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왕을 버리셨습니다 하는 말을 듣자마자 이십사 절 사무엘이, 사울이 사무엘에게 그랬더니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뭐 했다고요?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야. 이제서야 지금 이실직고를 하는 거예요. 아니, 와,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남겼다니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니야, 너 그것 때문에 남긴, 나를 위해서 남긴 게 아니야 하고 계속 추궁하니까 너 하나님께서 나, 나, 내가 너를 버리겠다 하고 말씀하시니까 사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왜 내가 저걸 남겼냐면 누구를 두려워했다고요? 백성을 두려워해서 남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울은 왜 백성을 두려워했을까? 왕인데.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백성들이 왕을 두려워할 수도 있지만 왕이 백성을 두려워할 수 있어요. 어? 근데 지금 문제는 대통령이 백성을 두려워해야 돼, 안 두려워해야 돼? 두려워해야지. 아니면 독재가 되는 거니까. 그런데 지금 사울이 백성을 두려워한 것은 왜 문제가 되냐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백성이 더 두려워서 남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울은 왜 백성을 두려워했을까? 백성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다 죽여? 저 남기지 마. 근데 백성들이 보니까 아니 저렇게 좋은 소를, 아니 저거 값이 얼마인데, 어우 저거 잡으면 몇 명이 먹을 수 있는데 저걸 왜 죽여? 하고 사울에게 뭐라고 말하겠어요? 임금님, 저건 죽이지 말고 남기세요. 남깁시다. 저거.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면 좋잖아요 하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면 좋잖아요 하면서 그것을 핑계 삼아서 좋은 것들을 남기는 거예요. 근데 누가 그걸 하자고 그랬다고요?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울이 안 돼, 다 죽여 하면 백성들이 야, 저 임금 못 쓰겠다 해버리니까 백성이 두려워지기 시작하고 백성을, 백성의 눈치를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사울이 왜 백성들의 눈치를 보냐면 자기 리더십이 이미 백성들의 눈치를 볼 정도로 리더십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이 야, 관둬, 우리 가자, 전쟁하지 말고 가자 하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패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두려움 때문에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백성들의 말을 듣고 그것을 남겨뒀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두려울 때가 있어요. 아주 가까운 사람, 아주 먼 데 있는 사람도 우리에게 두려움을 줄 수 있어요. 그럴 때에 두렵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가 사람에게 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눈치를 보게 되고 그 사람 말하는 대로 되게 되고 자꾸 두려워지기 시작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으로부터의 두려움이 올 때 이 두려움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십사 절 보세요. 사무엘, 사울이 왜 이 죄를 지었느냐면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백성들의 말을 듣다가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려움을 이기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돼. 내가 사람으로부터 두려워지고 사람에게 매여 있다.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꼼짝달싹 못하겠다. 그 사람 눈치를 보기 시작했다 한다면 그때 우리가 사람의 눈치를 보지 말고 뭐에 귀 기울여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혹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면 매이게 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모든 걸로부터 자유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두려움, 그것이 어떤 두려움이든지 간에 사람으로부터의 두려움이든 어떤 두려움이든 우리 안에 두려움이 오고 심장이 뛰고 우리가 눈치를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마음에 자꾸 두려움이 생기고 사람이 두려워질 때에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아, 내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야. 지금 사람으로부터 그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사울이 당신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백성들의 말 살려둡시다, 남겨둡시다, 아유 그거 우리 잡아서 먹읍시다, 아유 저걸 왜 죽여요 하는 백성들의 말을 듣다가 죄를 지었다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니까 백성들의 말을 듣는 거예요. 왜? 백성은 가깝고 하나님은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요. 백성들의 말은 잘 들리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잘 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은 매이는 거예요. 또 언제 우리가 매이게 되냐면 미워하게 되면 미, 매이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미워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매이게 되는 거야.
우리가 그러잖아요. 아, 미워하면 그만이지. 근데 미워할 때부터 그 미움이 내 마음에 남아있는, 남아있다면 그 사람에게 내가 매이게 되고 내 자유함을 빼앗기게 된단 말이죠. 사울이 이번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일 후에 계속해서 사울이 왕에 사십 년 동안 있었는데 왕의 대부분의 기간을 어디에 쏟느냐면 자기 사위인 다윗을 죽이는 일에 올인하게 돼요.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외교, 국방, 경제 뭐 해야 할 일이 많은데 사울 왕이 그의 왕에, 왕에 있는 동안 대부분을 다윗을 죽이는 일에 힘을 쏟았단 말이죠. 심지어는 이 다윗이 나타나 도망가가지고 어디에 숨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울이 그때 뭐 하고 있었냐면 전쟁하고 있었어요. 블레셋과의 전쟁하고 있었는데 다윗이 나타났다는 말을 듣고 전쟁 가만 잠깐 하고 다윗을 죽이는 장소로 간단 말이죠. 근데 왜 사울이 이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했느냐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나라를 구했을 때에 다윗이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막 춤을 추며 노래하는데 뭐라고 노래하냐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해가지고 다윗이 사울은 천명 죽였는데 다윗은 만명 죽였어요 하고 다윗을 높이니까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사울의 마음속에 다윗에 대한 시기와 다윗에, 다윗에 대한 미움이 싹트기 시작하면서 그 미움 때문에 다윗으로부터 자유로우지 못하는 거예요. 저놈 살려두면 안 된다. 저놈 살려두면 내 왕위가 위태롭다 하고 어떻게 나보다 다윗을 높일 수 있느냐 하고 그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생기면서 다윗에게 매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왕으로서 해하고 업적을 쌓을 일이 얼마나 많은데 다윗 죽이는 일에만 신경 쓰고 성경에 온통 그것만 기록되어 있어요. 사울이 얼마나 정치를 잘했고 경제를 살렸고 얼마나 군사력을 강화했고 얼마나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는지보다는 자기 사위인 다윗을 죽이는 일에 온 시간과 정성과 노력을 기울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다윗을 죽였어요? 못 죽였잖아요. 결국은 사울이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됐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미움이 있으면 사람에게 매이게 되고 하나님 우리에게 준 자유함을 누릴 수가 없어요. 최근에 어, 우리나라는 십 년 동안, 최근 십 년 동안 자살한 사람들이 한 도시 인구보다 많다고 그래요. 삼십만 명인가 뭐 몇 명이 된다는 거야. 하루에 뭐 서른여덟 명인가 자살을 한다는데, 최근에 한 기상캐스터가, 여자 기상캐스터가 자살을 했는데 유서를 남기고 죽었어요. 난리가 난 거예요.
기상캐스터가 죽었는데 유서를 남기고 죽었는데 자기가 같이 기상캐스터하고 있던 선배들이 자기를 왕따시키고 괴롭혀가지고 못 살겠다 해가지고 유서를 쓰고 죽었어요. 그러면 이 선배들은 왜 이 기상캐스터를 왕따시키고 말로 괴롭혔을까? 제가 사진을 보니까 선배들보다 잘생기고 키도 크고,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후배인 그가 어느 유명 방송에 나가고 출연하는 것에 대해서 미움과 시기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 기상캐스터를 말로 괴롭히고 막, 어, 막 가슴에 상처를 주니까 견디다 못해서 결국은 자살했는데, 여러분 자살한 것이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이 자살한 사람 기상캐스터도 그 사람들로부터 자유롭지 못했고, 그러면 이 사람이 자기가 괴롭히던 기상캐스터가 죽었으니까 이 사람들은 자유로울까? 이 사람들은 지금부터 매이는 거예요. 그들의 인생이 사람들이 막 그들을 공격하고 사람 죽여서 좋겠어요? 뭐 웃음이 나옵니까? 막 그런 댓글들을 달고 지금 그들이 막 언론에 나와가지고 막 난도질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할 필요 없었잖아요. 지금 그들이 후회할 거 아니에요. 왜, 왜 그렇게 할 필요 없었는데 그냥 다 같이 좋으면 좋은 거였는데 왜 그래서 후회하지만 늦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안에 누군가에 대한 미움이 시작되면 그때부터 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반면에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해서 따라다녔지만 결국 죽이지 못하고 자기가 죽었어요. 근데 사울에게 쫓김당하고 억울하게 도망다녔던 다윗은 왕이 되었어요. 어떻게 그랬냐면 사울이 다윗을 쫓아다닐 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어요. 부하들이 임금님, 저거 내가 단칼에 죽일 테니까 그러면 임금님 이제 도망 안 다녀도 돼요. 장군이 도망 안 다녀도 돼요. 내가 한, 한 칼에 죽일게요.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냐면 하지마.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종을 내가 죽이면 안 된다 하고 사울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사울을 죽이려고 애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울이 죽었을 때 다윗은 통곡했어요. 아유, 잘 됐다. 아유, 그 나를 그렇게 괴롭히더니 천벌받았다. 이러지 않고 진심으로 이 사울의 왕의 죽음을 슬퍼했단 말이죠. 여러분, 다윗은 사울에게 매이지 않았어요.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녔지만 다윗은 그렇게 쫓김당하고 억울하게 도망다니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죽을 고생을 했지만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미워하지 않았어요. 용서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기름 부으신 종을 내가 임을 할 수 없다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미워하면 매이게 되는 거예요. 시기 질투하면 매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해야 돼요.
다른 사람 거 자꾸 보고 나보다 잘생기고 나보다 좋은 방송 나가고 나보다 후배인데 이런 거, 내 부하인데 어떻게 나보다 더 높, 높아질 수 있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 그러면 자꾸 매이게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 매이게 된다. 여러분, 두려워해도 매이지만 미워해도 매인다. 근데 또 하나, 우리가 언제 사람에게 매이냐면 사랑하면 매이게 된다는 거야. 뭐 하면 매인다고요? 사랑하면. 첫 번째 뭐였어요? 언제 매인다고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우리나라가 해방이 됐어요. 근데 해방이 됐는데 생각나면 빨리 말해, 끝까지 가기 전에. 에? 두려워하면 매인다고 그랬잖아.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laughs> 자, 우리 언제 매인다고요? 두려워하면 매, 다음에는 미워하면 매인다. 미워하면 매인다. 세 번째는 사랑하면 매인다는 거야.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지금 제가 물어본 것처럼 조금 이따 물어보면 엉뚱한 대답해. 사랑하지 말래. 이런 식으로 말한단 말이에요. 잘 들어보셔야 돼. 사랑하면 매인다는 게 뭐, 사랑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자, 어떤 사랑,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하는 거야. 여러분, 아브라함은 몇 살에 이삭을 낳았어요? 백 살에 이삭을 낳았어. 아들이 없었어. 사, 아내, 아내 사라는 구십 세야. 아이를 낳을 수가 없어. 근데 아들을 낳은 거야. 이쁠까 안 예쁠까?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손주가 있는 분들은 카톡에 온통 손주 사진만 있어. 자기 사진은 없고 손주 그냥 한, 한 자, 한, 뭐 태어날 때부터 계속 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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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 카톡 프사에 만약에 사진을 열 장으로 제한하면 뭘 올릴까? <laughs> 어떤 사람은 백 장, 이백 장 올렸어. 그러니까 애들, 자기 아들도 그렇게 안 해. 손주는 그렇게 이쁜가 봐. 그래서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데 손주 사진 너무 많이 올리지 마세요. 손주 없는 사람은 생각해야지. <laughs> 근데 백 살의 손주도 아니고 아들을 낳았으니 얼마나 이쁘겠어요. 아이고 내 새끼 막 그냥 막, 막 이뻐했는데, 이뻐하는 건 좋아요. 뭐 백 살에 낳았는데 그 아들, 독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사랑하다 어떻게 되냐면 매여버린 거야. 아들에게. 아들에게 매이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아들의 사랑하고 아들하고 지내다 보니까 너하고 있는 시간이 좋고 막 걷는 것도 좋고 먹, 먹는 것도 예쁘고 그냥 아이고 내 새끼 하다 보니까 뭘 잊어버렸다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아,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뭘 하, 뭐 하라고요? 번제로 드려라. 번제는 뭐냐면 각을 떠서 내장을 파서 태워, 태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은 뭐냐면 네가 이삭에게 매여 있구나. 이삭의 사, 이삭을 사랑하느라고 나를 지금 잊어버렸구나. 이제 번제로 드려. 그러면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고 할 때에 이삭은 하나님의 그 명령을 듣기 전에는 이삭에게 매여 있었어요. 아이고 내 새끼, 내, 사, 내 사랑하면서 이삭에게 사랑하느라고 매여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순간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못해요. 내가 제사는 드릴 수 있지만 내가 이 애를 어떻게 하나님 번제로 드리죠? 이게 애를 불에 태워 죽일 수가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다시 한번 생각해 주세요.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갔다는 거예요. 가서 어떻게 해요? 가서 또 머뭇머뭇 하시면서 통곡하면서 아이고 이 아들을 어떻게 하지 않고 칼을 들여서 칼을 들어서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다급하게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삭에게 손대지 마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제야. 그러니까 이삭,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 번제로 드리라고 할 때까지는 이삭에게 사랑하고 매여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실 때에 아, 내가 지금 이삭에게 매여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데 주저없이 나갔어요. 왜? 이삭, 이 아브라함에게 뭐가 있었냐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내가 이삭을 번제로 드리면 다시 살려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퍼뜩 정신이 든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기 전까지는 이삭에 매여 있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 때 그 매임이 풀어졌어요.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것에 주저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자식 새끼 사랑하지 말라는 거구나. 아, 사랑하지 말, 꼭 이딴 식으로 극단적으로 오해하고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이삭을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잖아. 그러면 자식을 사랑하지 말고 어떡하라는 거예요? 너 하나님이 사랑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너 번제로 드려버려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된단 말이죠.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 사랑해야 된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된다. 이웃을 사랑하는데 자기 새끼를 어떻게 안 사랑해요? 자기 자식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고 있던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어요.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뭐라고 물어보셨냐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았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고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 어떻게 물어보셨다고요? 이 사람들보다 내가 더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 내 친척 아니면 내 동료, 같은 사도, 제자들, 이 사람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더 사랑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아유, 하나님은 왜 그래요? 내가 뭐 하나님도 사랑하고 내 애들도 사랑하고 내 친구들도 사랑하면 좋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나를 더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럴 자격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는 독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어요. 왜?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느냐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신 자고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고 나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는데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을 수 없었어요. 사라가 이삭을 낳을 수 없었어요. 근데 어떻게 이삭을 낳았냐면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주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사라의 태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이삭을 주신 거예요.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누가 주셨냐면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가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하나님을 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누리고, 누리고 있는 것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않으면 자꾸 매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것 때문에 매이게 된단 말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누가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줄 수 있으며 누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지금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매이지 않으면 사람을 사랑하면 안 된다, 이게 아니라 예수님을 더 사랑하면 돼요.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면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내 원수도 사랑하게 된다. 그러니까 하나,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먼저여야 된다는 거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은 자유함인 줄로 믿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엔 누구, 뭐로부터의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하면 사람으로부터 자유해져야 된다. 그래서 사람에게 매이지 않고 자유하려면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사람을 두려워하면 안 되고 사람을 미워하면 안 돼요.
그리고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또 미워하지 않으려면 용서하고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가. 남편 사랑해서 주일 예배 못 나오고, 남편이 많은 것 때문에 십일조 못하고, 이러면 매이는 게 된단 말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시편 기자의 권면을 우리가 들어봄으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칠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심을 믿으시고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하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매이면 추해져요. 하지만 하나님께 매이면 모든 것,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용서하고 감사함으로 사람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